오늘의 말씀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그 2017년 마지막 주일이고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가정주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2017년의 마지막 날, 이제 조금 후면 오늘 밤이 지나면 새로운 2018년이 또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좀 함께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잠시 간단한 하나의 사진 같은 영상 하나를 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가 떨어졌죠? 뭐가 떨어졌어요? 크레인이 떨어졌는데, 크레인이 falling down 했는데, 크레인과 함께 또 뭐가요? 포크레인 하나가, 포크레인이 떨어졌잖아요. 그죠? 만약에 저 포크레인이 떨어질 때 밑에 차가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플까요?
아마도 더 큰 일이 나지 않았겠어요, 그죠? 저 크레인이 한국에 공사하는 그 현장에 있는 크레인이 빌딩을 짓다가 넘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저 사고로 인해서 저 크레인이 넘어지면서 그 기다리고 있던 버스 가운데를 딱 쳐버렸어요. 그래서 버스에 타고 있던 한 남자가 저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사고 때문에 다쳤습니다. 사고가 나니까 왜 사고가 났을까 이제 좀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경찰들이, 수사관들이 가서 왜 사고가 났는지를 이렇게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많이 시간 걸리지도 않았는데 왜 사고가 났는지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이 크레인이 이동식 portable 크레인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차에 크레인을 트럭에 싣고 다니다가 이제 여기에 세워야 되겠다면 그쪽에 이제 고정을 시키고 그리고 크레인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 기사들이 크레인을 세울 때 세우는 장소가 우리 교회 이 마당처럼 좀 평평하고 그리고 튼튼한 곳, 이런 곳에 트럭을 세우고 거기에 크레인을 세웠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고 좀 기울어져 있는 곳, 그런 곳에 트럭을 세우고 크레인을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땅 자체도 튼튼한 땅이 아니라 다른 이렇게 흙들을 갖다가 묻었던 땅이기 때문에 땅도 좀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거운 크레인으로 무거운 짐을, 포크레인 얼마나 무거워, 그죠? 포크레인 딱 들다 보니까 무게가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래서 포크레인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밸런스를 잃고 쓰러져서 결국 사람이 죽게 되고, 그리고 저 빌딩은 지금 멈췄을까요? 계속 짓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멈췄겠죠. 어떻게 더 지을 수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멈추었었습니다. 저 크레인이 넘어졌던 이유는 기사가 실력이 없어서, 혹은 라이센스가 없어서, 혹은 저 포크레인이 사실은 좋지 않은 포크레인이다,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단단한 땅에 이 포크레인을 세워야 된다고 하는 매뉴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대신 매뉴얼을 따르지 않고 매뉴얼을 못 따르니까 다른 걸 하나 붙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히. 내가 매뉴얼대로는 안 하겠지만 내가 열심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누가 생각해도 이게 이런 데다가 차 세우면 넘어질 수 있는데 그러면 조심스러워서 안 세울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세웠을까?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빨리 공사를 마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매뉴얼대로 하면 땅을 더 다지고 아니면 거기다가 그 흙을 더 갖다 넣어서 땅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레벨도 맞춰서 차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잘 세워놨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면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야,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껴야 되니까 그러지 말고 니들이 잘 골라서 쓰러지지 않도록 잘해, 이러면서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 크레인을 운전하는 이 기사는 어떻게 해요? 사장이 하라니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돈과 시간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매뉴얼대로 하지 않고 그냥 위험한데 일을 어떻게 열심히 했어요. 자, 일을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 자기 일을 열심히 한 것밖에 없는데 사람이 죽었어요. 사람이 다쳤어요. 시간과 돈을 세이브하고 싶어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공사는 멈춰섰고, 또 저 크레인이 무너졌으니까 저거 이제 돈 들어가죠. 사람이 다쳤으니까 치료해 주려면 돈 들어가죠. 그리고 공사가 멈추어서니까 공사 못하는 동안 또 돈 들어가죠. 여기저기 조사받으러 가야 되죠. 한두 가지 힘들어진 게 아니에요. 시간과 돈을 조금 세이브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세이브하기는커녕 정말 감당하지 못할 그러한 어려움에 처하게 됐습니다. 이 상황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1절과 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헛되다 라는 것의 의미예요. In vain, 헛되다. 영어로 샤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속이 비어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면 속이 꽉 찰 줄 알았고, 열심히 하면 제대로 안 해도 뭔가 나올 줄 알았고, 열심히만 하면 똑바로 안 해도 그래도 뭔가 주어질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는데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아무것도 없고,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오히려 우리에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고 고통만 주고 아픔만 준다면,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조금 힘들어도 제대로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제대로 해야죠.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1절, 2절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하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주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나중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결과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우리 교회에서 예전에 10년 정도 전쯤에 어른들을 모시고 밤농장에 갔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밤농장에 가서 좀 늦게 갔어요. 좀 일찍 갔어야 되는데 시기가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같이 가서 밤농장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밤농장 갔으니까 밤도 주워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과수원을 다니면 열심히 밤을 다 주웠어요. 그 바구니에 밤을 가득 주워서 그래서 가서 이제 돈을 냈죠. 돈을 내고 주운 밤을 딱 사왔어요. 집에 와서 야 이제 밤 맛있게 먹자 하고 삶았어요. 삶아서 밤을 먹으려고 칼로 밤을 이렇게 껍데기를 벗기는데 보니까 반은 썩었네요. 너무 늦게 간 사람들이 좋은 밤들은 다 주워가고 좋지 않은 밤들, 오랫동안 아무도 안 주워가서 썩어있는 밤들만 남아있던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줍고 돈도 내고 와서 또 열심히 삶고 온 가족이 모여서 이제 먹자! 그리고 딱 뚜껑을 열었는데 그 속에는 텅 비어있는 거예요. 이게 밥 먹는 문제 같으면 괜찮은데 이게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갔는데 아, 우리는 그래도 열심히 살았으니까 뭔가 하나님이 줄 것 같고 그리고 막 열심히 움직였으니까 뭔가 하나님이 칭찬해 줄 것 같은데 가서 딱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뭐 안 주세요 그랬더니 내가 너한테 줄 게 없는데 이러면 우리는 큰일 나잖아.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사는 것보다 제대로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이 크레인 기사가 열심히 하는 건 밤에도 잠 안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제대로 한다는 건 뭐겠어요? 매뉴얼대로 하는 거죠. 매뉴얼대로 하지 않으면 한 번, 두 번은 괜찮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언젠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매뉴얼이 뭐죠? 우리 신앙생활, 우리에게 쓴 매뉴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 매뉴얼이 오늘 1절과 2절 말씀이에요. 2절에 보니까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고, 이건 뭐예요? 열심히 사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요? 여러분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요? 방학 때?
6시. 또 몇 시에 일어나요? 9시. 저는 12시까지 자는 그런 종류의 사람을 봤어요. 몇 시에 일어나요? 아침에 한 5시, 6시쯤 일어나면 그때 일어나서 뭐 해? 이런 생각하는 분들은 일어나 본 적이 없는 분일 테고, 어쨌든 일찍 일어나요. 또 늦게까지 안 자요. 뭐 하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왜냐하면 수고의 떡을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한 거예요. 열심히 일했는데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될 수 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성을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아침에 일어나고 아무리 늦게 자면서 열심히 살아도 그 모든 것이 어느 순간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기서 집은 가정이에요. 가정. 하우스가 아니라 홈이에요. 홈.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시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고 우리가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고 그것들이 나중에 큰 열매로 우리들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매뉴얼이에요. 이 매뉴얼대로 살지 않고 그냥 우리 생각대로 열심히만 살면 나중에 결과가 좋으면 모르겠는데 열심히 살다가 아까 본 크레인처럼 한 방에 넘어져 버릴 수 있어요. 그거 회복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이 필요하겠어요? 그거 회복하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디어도, 조금 귀찮아도, 조금 힘들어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목사님 오늘 자꾸 제대로 하라, 제대로 하라고 하는데 제대로 하는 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다른 거 아니겠죠. 제대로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건데 성경에는 두 가지를 비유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잠, 슬리핑. 여러분 자는 거 좋아해요? 자는 거 싫어하는 사람? 어쨌든 자는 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뭘 주신다고요? 잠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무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건, 아, 그럼 졸린다는 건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신다는 건가? 이 뜻이 아니라, 자, 우리가 잘 때, 여러분 이제 우리 어린이들은 다음 주 8일부터 이제 캠프 가죠. 캠프 가는데 여러분 잘 때 친구들이 뭐 하죠? 장난꾸러기 친구들이 잘 때 잠 안 자고 여러분 자는 얼굴에다가 그림 그리고 낙서하잖아요. 그죠? 근데 멀쩡할 때 눈 뜨고 있는데 낙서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왜 안 해요? 눈 뜨고 있을 때는. 하다가 맞잖아요. 근데 눈 감고 있을 땐 잘 때는 어때요? 모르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잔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잔다는 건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대요. 그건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잠자는 그 시간이 사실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 시간에 우리 몸은 어떻게 해요? 눈이 하루 종일 뜨고 있으면 얼마나 많은 걸 봤어요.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눈도 감고 있으면서 눈이 rest하죠. 그리고 근육도 많이 썼잖아요. 자는 동안 근육이 다시 피곤했던 근육이 다시 힘을 얻게 되죠. 그리고 아팠던 사람도 한번 자고 일어나면 어때요? 싹 낫죠. 그러니까 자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는 동안 우리 몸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마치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뭔가 열심히 뛰어다녀야 될 것 같은 그 순간에 기도하자고 하고 예배 드리자고 하면 마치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순간 우리가 잠자는 것처럼 예배 드리는 그 순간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지만 누가 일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자는 것처럼 느껴지는 가장 어떤 그 좋은 예가 바로 뭐냐면 우리 부모님들, 이건 사실 부모님들이 찬양하는 기도잖아요. 누구를 생각하면 되냐면 자녀의 자녀. 보라! 하면서 자녀들 얘기를 해요. 자, 자녀들 어때요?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가장 안 되는 게 뭘까요? 이 세상에 내 뜻대로 가장 안 되는 일이 있다면 뭐겠어요? 사업? 비즈니스예요? 아니면 공부하는 거예요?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고백하는 게 이 세상 가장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자식 농사예요. 자식. 그렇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고, 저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자녀를 보면 뭘 느끼냐면, 아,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내가 아무리 때로는 화를 내고 때로는 다독거리고 때로는 뭘 갖다 주고 때로는 그냥 꾹 참고 참아주고 이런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듯이 우리 자녀들을 세워주지 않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듯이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은 바르게 자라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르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부모는 모두가 느낍니다. 야, 정말 내 맘 같지 않구나. 정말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자식 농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매뉴얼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족이 되셔야 됩니다. 잠자는 것 같은 시간인 것 같지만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제가 이제 우리 새날교회의 가정주일을 지키자고 했던 이유가 사실 두 가지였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여전도회원들이 매주 봉사하는 게 너무 참 어떻게 하면 저 수고를 덜어드릴 수 있을까? 제가 쫓아가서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빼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뺐어요. 그래서 가정주일을 하면서 이때는 가족들이 함께 좋은 시간도 가지면 좋겠다 하는 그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가정주일을 저희들이 이제 드리도록 몇 년 전부터 이제 지금까지 드려왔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함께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함께 모이는 그런 좋은 시간에 대한 의미보다 그냥 부담 없이 모일 수 있고 늦게 와도 되고 그리고 대충 왔다 가도 되고 그리고 오후에는 내 시간도 많아지고 모든 것이 다 누구를 위한 예배가 되냐면 다 나를 위한, 내가 편안하고 내가 유익하고 내가 좀 부담 없는 그런 예배로 점점 변질돼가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게 아닌데 정말 온 가족이 함께 준비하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이 취지였었는데 점점 이것도 이기적인 우리들 마음 때문에 우리 편안한 쪽으로 계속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데. 그래서 고민이 깊습니다. 어떻게 우리 가정주일을 더 한 가족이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정말 의미 있는 예배를 만들 수 있을까? 지금 기도 중이고 고민 중이고 여러 가지 많은 생각 중입니다. 제가 아! 이거다! 란다 그렇게 할 건 아니고 이제는 우리 교우들과 함께 상의하고 하겠지만 어쨌든 고민 중입니다. 2017년은 어떻게 하면 더 좀 매뉴얼대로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을지. 그래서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아이디어만 말씀드려볼까요? 떠시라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정주일을 한 달에 한 번, 그 대신 우리 가정이 한 50가정 정도가 되면 청년들 포함하면 더 많죠? 매달 그 가정주일 예배를 드리는 가정을 4가정 혹은 5가정을 딱 묶어요. 그래서 이 가정은 한 달 동안 예배를 준비하는 거예요. 온 가족이 준비하는 예배. 그래서 모든 새날에 속한 모든 가족들이 1년에 한 번 정도는 같이 모여서 예배를 준비하고 어떤 걸 했으면 좋겠는지, 기도는 누가 했으면 좋겠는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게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분명한 건 어떻게 하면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께 정말 성경에서 말씀한 기쁨과 감사의 제사를 드릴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우 여러분들께서도 그와 같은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축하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시간이 아니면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1년에 몇 번이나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는가 생각해 보면 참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 그냥 옆에 있는 아이 뭐 이렇게 찌개에다가 숟가락 얹듯이 이렇게 얹어놓지 마시고 좀 사랑하는 마음, 우리가 뭘 만나더라도 정면으로 만나고 좀 진실하게 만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반찬에 젓가락 얹듯이 놓지 말고 좀 이렇게 아이 앞에 가서 아이를 이렇게 눈을 바라보면서 아이 머리에 이렇게 좀 손을 얹고, 그리고 오늘 이제 민수기에 있는 이 아론의 축복의 기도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녀의 머리에